누나야, 나 도망와서 여기 누웠는데 왜 또 여기 또 와서 누워? 어, 참. 어, 내 발 좀 봐봐. 누나 발도 봐봐봐. <laughs> 둘이 여기서 걸음마 하자. 응? 여기서 걸음마해. 오빠들 오겠다 지금.
아니요, 애기요?
응, 아이. 여기 시원하니 좋지? 하담아, 여기 시원하니 좋아? 어디 쳐다보고 있어 너?
할머니, 할머니, 할머니,
천장에 볼 게 뭐 있다고. 할머니 쳐다보고 있어? 어디? 어디 봐봐. 어디 봐봐. 어디 나 봐봐. <laughs> 할머니 봐봐. 할머니 봤어? 응? 나 저쪽 네 부드러운 어? 침대에서 있다가 여기 딱딱한 데인데 시원하지 지금? 열났어. 응? 누나 때문에 울었는데 또 누나 내 옆에 와서 또 누웠어. 아이고 <laughs> 누나하고 박치기했다. 아이고 시원하니까 여기 좋아? 하담아, 여기 뭐 김치 냄새도 나고.
에요.
이유 이유 냄새 나는데 누나가 왜 자꾸 내 옆으로 와?
뚜뚜뚜뚜, 에요.
응. 이유 이유 이 발이 뭐야 이 발.
뚜뚜뚜뚜.
응? 이 발들이 뭐야 지금?
할머니, 뚜뚜뚜뚜.
그러네. 배, 아, 젖을 많이 먹어서 배 좀 봐. 아주 배가 똥똥배야. 아주 똥똥배.
뚜뚱.